여러분을 챙겨 먹을수록 살이 찌는 건 당연하고 당뇨의 위험도 높아지고 각종 질병에 걸릴 확률이 매우 높아질 겁니다. 여러분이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딱 안 먹어도 어지간하면 살이 잘 빠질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국내 최초로 저탄고지와 키토제닉에 대해서 강의를 하고 있는 김윤겸이라고 합니다. 강의 플랫폼에서 삼 개월 동안 전체 일 등을 했고요. 저탄수화물 식품 브랜드도 운영하면서 키토제닉 컨퍼런스도 주최를 하고 있습니다. 자, 빠르게 본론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회원수 사천 명 넘는 키토제닉 카페랑 천 명 넘는 오픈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어, 구독자분들께서 종종 개인적으로 메시지를 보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도 제 구독자 한 분한테 연락이 왔어요. 자기가 어, 원래 육십삼 킬로그램였던 주부인데 어, 최근 사 개월 만에 사십구 킬로그램까지 감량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면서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사 개월 만에 십사 킬로그램가 빠졌냐고 물어보니까 이분이 이렇게 대답을 하셨습니다. 솔직히 저탄고지나 키토제닉을 엄청 칼같이 지키기는 생각보다 어려웠다. 그래서 탄수화물은 조금 줄이고 건강한 지방을 챙겨 먹는 정도로만 타협을 하고 대신에 목숨 걸고 딱 하나만 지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궁금해가지고 그 목숨 걸고 지킨 하나가 뭔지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했던 말은 바로 아침밥을 거르는 거였습니다. 저희가 채널 초창기에 아침밥을 걸러야 살이 빠진다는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그때 욕을 엄청나게 먹었어요. 그래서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뒤에 조금 조심스럽게 다뤘었는데, 아침밥을 거른다는 거를 조금 풀어서 설명하면 저녁 여섯 시에 저녁밥을 먹고 그 다음에 아침밥을 생략하고 다음날 열두 시 점심을 먹는다는 뜻입니다. 쉽게 말해서 간헐적 단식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간헐적 단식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보통 공복 시간을 최소 열두 시간, 그 되도록이면 열여섯 시간 이상 유지하는 걸 간헐적 단식이라고 합니다. 종종 이십사 시간 이상 단식을 하는 것도 간헐적 단식이라고 부르기는 하는데, 저는 이거는 보통 완전 단식이라고 따로 표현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십사 시간, 삼십육 시간, 사십팔 시간 내내 단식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간헐적 단식이랑은 조금 달라요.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다음 컨텐츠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루 세 끼 중에 한 끼에서 두 끼만 챙겨 먹는 일상적인 간헐적 단식에 대해서 다룰 겁니다. 사실 간헐적 단식을 하면은 굳이 칼 같은 식단을 안 하더라도 어지간하면 살이 다 빠집니다. 야, 한 끼 굶으니까 당연히 살 빠지는 거 아니야? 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사실 어, 원리가 조금 달라요. 보통 많은 분들이 간헐적 단식을 하면은 섭취하는 칼로리가 줄어드니까 살이 빠진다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굶으니까 빠지는 거라고 하지만 어, 그 디테일한 메커니즘은 다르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 원리는 바로 여러분이 열여섯 시간의 공복을 유지하는 때부터 지방을 분해하는 호르몬이 마구마구 뿜어져 나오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지방 분해 호르몬이 여러분 다이어트에서 가장 핵심이에요.
왜냐면 우리가 공복이 아닐 때 혹은 열두 시간 미만으로 공복을 유지할 때는 지방 분해 호르몬이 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몸에 쌓인 체지방이 아니라 우리가 음식에서 섭취한 당을 가지고 에너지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당을 쓰는 동안은 체지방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살이 잘 안 빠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세 끼를 꼬박꼬박 챙겨 먹는 사람일수록 살을 빼기가 어려운 겁니다. 다이어트 핵심인 지방분해 호르몬을 분비하지 않기 때문이죠. 아무튼 먹은 음식에 들어있는 당을 통해 에너지를 얻는 상태를 당대사라고 하고, 우리 몸에 있는 체지방을 분해해서 에너지를 얻는 상태를 지방대사 상태라고 합니다. 우리는 무조건 지방대사 상태를 만드는데 집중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방대사를 만드는 호르몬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크게 딱 세 가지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로 아드레날린, 노르아드레날린, 그리고 글루카곤입니다. 이 세 가지 호르몬이 지방 분해 효소를 자극해서 체지방을 실질적으로 분해하는 역할을 수행하니까요. 어, 팁을 드리자면 이 세 가지 호르몬은 무조건 공복을 열두 시간 이상 유지해야만 조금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열여섯 시간이 지나야 그 호르몬 수치가 매우 높아지죠. 이렇게 된 상태에서는 살이 당연히 잘 빠지겠죠. 근데 만약에 이 세 가지 호르몬을 분비시키지 못하면 여러분은 체지방이 아니라 음식에서 섭취한 당을 가지고만 에너지를 얻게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살이 안 빠질 것이고요. 어, 물론 간헐적 단식으로만 이 지방분해 호르몬 세 가지를 분비시키는 건 아닙니다. 방법이 또 하나 있어요. 바로 저탄수화물 식사입니다. 저탄수화물 식사를 하면 지방 합성 호르몬인 인슐린 수치가 낮아지는데요. 이렇게 되면 반대로 지방 분해 호르몬 세 가지가 높아지면서 다시 지방 분해 상태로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탄고지나 키토제닉 하는 분들이 간헐적 단식을 꼭 병행하는 거예요. 바로 이 지방분해 호르몬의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함입니다. 사실 이 육십삼에서 사십구 킬로그램까지 사 개월 만에 감량한 주부님도 제가 말한 거랑 똑같은 원리를 사용하신 겁니다. 근데 이분은 간헐적 단식을 엄청 칼같이 지켰기 때문에 완벽한 키토제닉이 아니어도 살이 잘 빠졌던 거죠. 근데 여러분이 간헐적 단식을 할 때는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수면 시간을 꼭 일곱 시간 이상 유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사람마다 디테일하게는 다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간헐적 단식이라는 게 결국 공복을 얼마나 잘 견디냐의 싸움입니다. 보통 열여섯 시간의 공복은 처음 하는 분들은 잘 적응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배고픔을 느끼는 호르몬을 안정화시켜줘야만 열여섯 시간의 공복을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어, 그 호르몬이 어떤 거냐면 바로 포만감 호르몬인 렙틴과 배고픔 호르몬인 그렐린이에요. 말에서 알 수 있듯이 포만감 호르몬을 최대한 높여주고 배고픔 호르몬을 최대한 낮춰줘야 공복을 견디기가 쉬워지겠죠. 그걸 제일 잘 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수면 시간을 늘리는 겁니다. 인간은 잠을 자지 못하면은 몸이 위급 상태라거나 혹은 에너지가 필요한 상태라고 생각을 해서 배고픔 호르몬 수치를 막 높여버립니다. 그리고 반대로 더 먹게 만들기 위해 포만감 호르몬을 낮춰버리죠. 그럼 결국에 음식을 더 찾을 수밖에 없게 되고, 이렇게 되면 그 열여섯 시간의 공복 시간을 지키는 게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간헐적 단식과 다이어트를 하려면 무조건 수면 시간을 일곱 시간 이상 유지하셔야 돼요. 만약 그 시간을 지키기가 힘들다면 간헐적 단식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잠을 뭐 하루에 네 시간밖에 못 자서 배고픔 호르몬 수치가 이렇게 높은데, 이 상태에서 우리가 공복을 길게 유지하다 보면은 몸의 입장에서는 에너지가 점점 더 빠르게 요구되는 상태가 됩니다. 근데 이 상태가 지속되면 결국에 폭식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고, 폭식을 하게 되면 다이어트는 당연히 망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잠을 일곱 시간을 무조건 자야 간헐적 단식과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주의할 점은 간헐적 단식 이후에는 무조건 양질의 음식을 섭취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어, 공복 시간이 길어질수록 지방 분해율이 높아지고, 그렇게 되면 몸에서 더 많은 에너지를 요구하게 됩니다. 근데 그때 정제탄수화물이나 질 낮은 음식을 공급하게 되면 적재적소로 영양소가 잘 들어갈 수가 없겠죠. 그래서 꼭 간헐적 단식 후에는 건강한 양질의 단백질과 양질의 지방, 그리고 양질의 탄수화물을 섭취해 주셔야 됩니다. 어, 이십사 시간 이상 완전 단식을 할 때는 이제 보식이라는 개념으로 음식을 섭취하라고도 하는데, 요거는 제가 다음 컨텐츠에 한번 다뤄볼게요. 지금은 열여섯 시간에서 스물세 시간 사이에 그 일상적인 간헐적 단식을 다루고 있으니까요. 또 주의할 점이, 여러분이 간헐적 단식과 그냥 굶는 것의 차이를 명확히 구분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단식을 하는 목적은 지방분해 호르몬을 촉진시켜서 우리 몸의 대사를 정상화시키기 위함이에요. 근데 만약에 대사 정상화를 넘어서 몸이 축날 만큼 굶어버린다면은 이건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겁니다. 그래서 단식을 하더라도 내 컨디션이 많이 저하가 된다거나 오히려 힘이 너무 없어지는 상태가 되면은 그때는 단식을 중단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때부터는 건강을 위한 의도적 단식이 아니라 그냥 쫄쫄 굶는 거랑 다를 바가 없어지니까요. 이렇게 굶게 되면은 결국 우리 몸의 대사량이 떨어지고 살이 잘 찌는 체질로 바뀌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 간헐적 단식을 하신다면 꼭 내 몸의 컨디션을 잘 감지를 하면서 적정선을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간헐적 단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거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만한 질문을 몇 가지 추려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음.
간헐적 단식을 해도 살이 안 빠지는 이유가 뭐예요?
간헐적 단식을 하는 게 다이어트에 무조건 도움이 되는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이게 마법은 아니에요. 그래서 한다고 해서 바로 막 삼 킬로그램씩 쭉쭉 빠지지는 않을 겁니다. 특히 이미 대사가 많이 망가져 있는 분들, 다른 말로 하면 지방 대사 상태를 경험한 지 오래된 분들은 간헐적 단식을 해도 대사 정상화가 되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간헐적 단식을 최소 일주일 이상 유지를 해보시고 우리 몸이 지방 대사 상태에 들어가는데 적응할 기간을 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 시작하자마자 효과를 보려고 하지 마시고 어, 이미 고도비만 상태를 오래 유지했거나 아니면은 그동안 공복감을 많이 안 느꼈던 분들은 조금 더 적은 기간을 길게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미 체지방률이 낮은 상태라면 살이 좀 더디게 빠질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면은 우리 몸은 정상 상태를 유지하려는 그 항상성이라는 게 있는데 정상 체중에서 살을 더 뺀다는 거는 오히려 건강을 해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우리 몸은 그런 상태라면 오히려 살이 안 빠지게 막으려는 어, 성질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간헐적 단식뿐만 아니라 어떤 다이어트 식단을 하더라도 똑같아요. 결국에는 건강한 체지방을 유지하는 게 우리의 생존 확률을 가장 높이기 때문에 거기서 벗어나는 저체중 상태는 우리 몸이 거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간헐적 단식 이후에 뭐 정제탄수화물이라든지 그런 질 낮은 음식을 먹으면은 효과가 확실히 덜 할 겁니다. 간헐적 단식의 목적은 결국 대사의 정상화인데 단식 이후에 대사를 다시 교란하는 정제탄수화물이나 질 낮은 음식을 먹어버리면 그 효과가 당연히 반감되겠죠.
간헐적 단식을 하면 꼭 저탄고지를 해야 되나요?
어, 이게 필수는 아니에요. 하지만 간헐적 단식과 저탄고지, 키토제닉은 궁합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둘 다 결국의 목적이 지방 분해 호르몬을 촉진시켜서 지방을 에너지로 쓰는 상태를 만들기 위함이니까요. 그래서 어, 대부분의 키토제닉 하는 분들은 간헐적 단식을 병행을 하시고요. 간헐적 단식을 먼저 시작하신 분들도 결국에는 저탄고지 키토제닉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간헐적 단식을 하면 한 끼에 먹는 양이 달라지나요?
이것도 방법이 굉장히 여러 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하루에 세 끼 나눠서 이천 칼로리를 먹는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물론 칼로리는 중요하지 않지만 소통을 위해서 제가 숫자를 사용할게요. 이 사람이 세 끼 이천 칼로리를 나눠 먹었지만 간헐적 단식을 해서 두 끼로 먹게 되면 이거를 천 칼로리, 천 칼로리로 나눠 먹어도 괜찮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하는 편인데 만약에 배가 그렇게 고프지 않다면 굳이 이천 칼로리를 채울 필요는 없어요. 천오백으로 생각해서 칠백, 칠백으로 드셔도 무방합니다. 중요한 거는 여러분 몸에 신호를 듣는 거예요. 두 끼로 나눠서 이천을 먹으니까 너무 배가 부르다. 그러면은 천오백 정도로 식사량을 줄여도 괜찮습니다. 숫자에 매몰되거나 혹은 어, 먹는 양을 강박적으로 지키지 마시고 여러분 몸 상태를 보면서 스스로의 몸과 소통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걸 잊지 마세요.
간헐적 단식 하고 있는 시간에 운동을 해도 되나요?
저는 오히려 다이어트가 목적이라면 간헐적 단식의 공복 시간 동안 운동하는 걸 추천합니다. 왜냐면은 어, 공복을 열두 시간 이상 유지할 때부터 지방분해 호르몬이 많이 나온다 그랬죠. 근데 이 지방분해 호르몬이 뭐 지방만 분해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몸에 쌓여있는 탄수화물 에너지, 글리코겐도 같이 분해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글리코겐이 분해되는 상태가 됐을 때 근력 운동, 즉 웨이트 운동을 같이 해주면은 그 글리코겐이 더 많이 소모되는 경향이 있어요. 어, 글리코겐이 더 많이 소모되면 다시 체지방 분해가 또 촉진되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있어서 선순환이 형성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물론 그렇다고 해서 막 단식한다고 힘이 없어 죽겠는데 억지로 웨이트를 하라는 게 아니에요. 내 몸이 받쳐주고 컨디션이 괜찮다면 그때 해도 된다는 뜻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의 몸과 소통하는 거지, 제가 말하는 게 성경책처럼 무조건 따라야 하는 그런 법도 같은 게 아니라는 거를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단식 중에는 아무것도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단식이라는 게 결국에는 그 지방 합성 호르몬인 인슐린 수치를 낮추고 지방 분해 호르몬을 높이는 게 목적인데, 그 호르몬을 방해하지 않는다면 먹어도 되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제가 몇 가지 설명을 드릴 건데, 제일 많이 여쭤보시는 게 바로 영양제더라고요. 영양제 중에는 단식을 깨는 것도 있기 때문에 제가 그걸 잘 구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식 때 먹어도 되는 영양제는 마그네슘, 칼슘, 아연, 구리, 망간 이러한 미네랄 제품들이에요. 얘네는 미량 영양소고 뭐 인슐린이나 다른 호르몬을 건들지 않기 때문에 드셔도 괜찮습니다. 또 비타민 A, B, C, D, E, K 다 드셔도 되고요. 어, 코큐텐, 뭐 알파리포산, 뭐 유산균, 소화효소, 또 오메가쓰리, 뭐 크릴오일 이런 것들도 어, 크게 호르몬을 건들진 않기 때문에 드셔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어, 단식 중에는 당이 조금이라도 들어있는 보충제나 영양제는 금지하시는 게 좋아요. 간혹 가다가 가루 형태로 된 비타민들에 당이 함유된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일단 맛있게 하기 위함인데, 이런 제품들은 다시 인슐린을 건드릴 확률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피하시는 게 좋고요. 뭐 콜라겐 이나 아르기닌 이런 젤리 형태의 영양제에는 대부분 다 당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성분표를 잘 보시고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다 정답은 없어요. 하지만 기왕이면 이 정도를 지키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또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바로 방탄커피예요. 보통 방탄커피를 간헐적 단식을 견디는 용도로 많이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얘도 기본 원칙만 지킨다면은 이제 어떻게 할지 판단이 잘 서실 거예요. 결국에 핵심은 지방 합성 호르몬인 인슐린을 건들지 않는 겁니다. 그게 간헐적 단식의 목적이에요. 근데 방탄커피 안에는 버터나 엠씨티 오일이 들어가죠. 얘네는 지방인데, 지방은 탄단지 세 가지 영양소 중에서 인슐린을 제일 덜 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식 중에 먹어도 되는 유일한 식품이라고 생각은 하셔도 되는데, 인슐린을 아예 안 건드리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잘 타협을 하셔야 됩니다. 공복을 견디는 게 너무 힘들어서 약간의 포만감이라도 유지하고 싶다 그러면 드셔도 되고요. 난 정말 칼같이 단식을 지키고 싶다 그러면 방탄커피조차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진짜 내가 단식을 칼같이 지키고 싶다면 물이랑 소금물 정도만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왜냐면은 방탄커피뿐 아니라 그냥 커피에 들어있는 뭐 카페인 같은 경우도 약간 혈당을 높이는 효과가 있어요. 얘도 각성 효과가 있어서 에너지를 공급하기 위해서 이제 글리코겐이나 이런 걸 분해해서 혈당을 높이기 때문에 정말 칼같이 한다면 커피도 자제하시는 게 좋긴 합니다. 이것도 정답이 아니에요. 여러분 몸 상태에 맞춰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뭐 개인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간헐적 단식 시간에 커피는 먹습니다. 방탄커피도 먹고요. 왜냐면 그것도 안 먹고 단식 시간을 너무 길게 가져가면은 결국 폭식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지혜롭게 간헐적 단식을 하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